파이썬 OpenCV와 Tkinter로 이미지 스캐너 제작하기 두 번째 날의 두 번째 시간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팽창시킨 이미지를 토대로 이미지 경계선을 검출하는 방법에 대해 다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미지 contouring입니다. 이미지 contouring이란 이미지 내부 물체들의 경계선, 즉 contour를 전부 찾은 다음 그 경계선 그룹 내에 속하는 모든 점의 좌표들을 리턴 값으로 돌려주는 과정입니다. 오른쪽에 보면 0번째 contour에 속한 모든 점의 좌표들을 반환하고 있는 것을, 그 다음으로 첫 번째 contour에 속한 모든 점의 좌표들을 반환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contouring을 할 때는 몇 가지 팁이 존재합니다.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0 또는 255의 값만 갖는 흑백 이미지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시간에 배웠던 threshold 기법이나 두 번째 시간에 배운 Canny Edge Detection을 먼저 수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find contour 함수는 원본 이미지를 직접 수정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원본 이미지를 보존하려면 이미지를 카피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OpenCV에서는 contour를 찾는 과정이 검은색 배경에서 하얀색 대상을 찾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대상은 흰색, 배경은 검은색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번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threshold나 Canny Edge Detection을 먼저 이용해 주는 것이 좋은 것이죠. 그렇다면 contour에 속하는 모든 점의 좌표를 돌려주는 find contour 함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앞에서 언급했듯이 이 find contour 함수는 우리가 contour를 찾고 싶은 이미지를 직접적으로 변경하기 때문에 이미지를 카피해서 사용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지를 복사해서 그때그때마다 사용하겠다는 뜻입니다. 이 find contour 함수의 리턴 값으로는 contours 그리고 hierarchy를 받아올 수 있습니다. contours는 특정한 contour에 속하는 모든 점의 좌표를 리턴 값으로 받아올 수 있습니다. Hierarchy 안에는 그 모든 점 좌표들 간의 관계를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find contours 함수에는 mode와 method라는 파라미터가 있습니다. mode는 contour를 찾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제가 사용한 rect external이라는 방식은 contour의 라인 중에서 가장 바깥쪽 라인만 찾겠다는 뜻이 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탐지하고 싶은 A4 용지 물체가 이미지 안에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 A4 용지 이미지는 어쩌면 글씨도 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이 external 방식을 이용해주면 A4 용지 안에 있는 글자들은 contour로 판단하지 않고 오로지 A4 용지 바깥쪽에 있는 A4 용지 이미지만 contour로 판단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순수하게 A4 용지 이미지만 contour로 검출해낼 수 있습니다. method라는 파라미터는 contour를 찾을 때 어떤 근사치 방법을 이용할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만약 chain approx none이라는 것을 사용하게 된다면 특정 contour에 속하는 모든 점의 좌표들을 리턴 값으로 돌려주게 됩니다. 하지만 chain approx none이 아닌 다른 방법을 사용하게 된다면 contour에 속하는 일부분의 점만 리턴 값으로 돌려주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find contour 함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contour라는 리턴 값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ind contour를 이용해 contour라는 리턴 값을 받게 되면 그 값 안에는 먼저 리스트로 정의가 되어 있고 그 내부에 0번째 contour 요소, 그리고 그에 속하는 점의 좌표들, 첫 번째 contour 요소, 그리고 그 안에 속하는 점의 좌표들 쭉쭉쭉 내려가다가 여섯 번째 contour, 그 안에 속하는 점들의 좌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contour의 타입은 모든 점들을 리스트로 묶고 있기 때문에 리스트가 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contour의 총 개수는 개별적인 contour가 총 몇 개 있느냐를 나타내는 것인데 여기서는 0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 검출이 되었으므로 contour가 7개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Find contour를 했으면 실제로 contour를 그려보는 것도 중요하겠죠. Draw contour라는 함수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Draw contour 또한 이미지에 그림을 그린 후 다시 그린 그림을 지우지 않고 그림이 그려진 대로 이미지를 바꾸기 때문에 그림을 그릴 이미지는 원본 이미지에서 복사를 해서 사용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파라미터로는 contour를 써줄 이미지를 먼저 받아오게 됩니다.
여기에는 복사해서 사용하는 이미지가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파라미터인 contours에는 그리고 싶은 contour 변수 이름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contour index라는 변수에는 그 contour의 목록 중에서 몇 번째 contour를 그릴 것인지를 결정하는 변수를 의미합니다. 만약 마이너스 1을 넣어주게 된다면 이 contour 변수에 속하는 모든 변수들을 그리겠다는 뜻이 됩니다. 컬러와 thickness는 contour line을 어떤 색으로 그릴지, 또한 어떤 두께로 그릴지를 결정하는 method입니다. 이를 통해 find contour로 찾아낸 contour를 그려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draw contour 함수를 이용해 다양한 contour의 모습을 그려본 것입니다. 그래서 위와 같이 총 7개의 contour를 찾았는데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이 세 번째 contour, 즉 A4를 찾은 contour 이미지일 것입니다. 과연 어떻게 찾아내는 것이 좋을까요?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가장 면적이 큰 contour를 찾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또 가장 면적이 큰 것 중에서도 꼭지점이 4개인 contour를 찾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A4 용지는 사각형이니까요. 그렇다면 면적은 어떻게 구할까요? 또 아까 하나의 contour에 속한 점들은 매우 많다고 했는데 이 점들을 어떻게 4개의 점으로 근사시킬 수 있을까요? 그래서 앞으로 면적을 구하는 방법과 이 무수히 많은 점들을 4개로 근사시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Contour의 면적을 구하는 방법은 CV2에서 제공하는 contourArea라는 함수를 이용하면 됩니다. 이것을 사용하면 개별적인 contour의 면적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요. 이 방법으로 면적이 가장 큰 contour를 찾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꼭지점이 4개인 contour를 만드는 기법으로는 approxPolyDP가 있습니다. Contour의 둘레 길이를 먼저 구하고 이를 통해 오차를 구한 다음에 특정 contour를 다각형으로 근사시켜서 그에 해당하는 꼭지점을 돌려주는 함수입니다. 이 approxPolyDP의 파라미터로는 커브, 즉 근사시키고 싶은 contour, 입실론, 즉 다각형으로 근사했을 때 오차 범위, 그리고 closed 여부, 만약 contour가 이렇게 뚫려 있다면 이 contour를 직접 막아서 다각형 꼭지점을 돌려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바로 approxPolyDP 함수입니다.
다음은 approxPolyDp를 이용해 개별적인 contour 꼭지점의 좌표를 출력시켜 본 모습입니다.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세 번째 contour의 요소가 점 개수가 4개이며 점의 요소는 이렇게 나타난다는 것을 approxPolyDp 함수를 이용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직접 따라서 쳐보세요. 직접 쳐보는 것으로 세 번째 contour가 최대 면적을 가지며 꼭지점이 4개라는 사실은 알 수 있었지만, 만약 우리가 이 contour에 어떤 요소가 속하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최대 면적, 꼭지점 4개를 가지는 contour를 어떻게 찾으면 좋을까요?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은 논리도를 생각해 봅시다. 다음은 최대 contour를 검출하기 위한 논리도입니다. 먼저 면적이 가장 큰지 확인하고 만약 가장 크다면 최대 면적을 지정하는 변수에 넣고 그 다음으로 근사시킨 꼭지점의 개수가 4개인지 확인을 해서 만약 4개라면 최대 contour로 꼭지점을 지정하는 함수를 짜보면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도 나온 것처럼요. 이런 방식을 개별적인 contour에 대해서 계속 반복하면 되겠죠. 아까 contour가 총 0에서부터 6까지 7개라고 했으니 이것을 7번 반복해보면 될 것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최대 면적 또 꼭지점은 4개인 contour를 찾을 수 있습니다. 지난 수업 시간과 이번 수업까지의 총 정리 코드 내용입니다. 직접 따라서 쳐보세요. 이상으로 두 번째 날 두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